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참 축복합니다. 열한 시 예배 드리고 점심 식사 하신 뒤에 또 예배 드리신다는 거 쉽지도 않아요. 아, 이게 그런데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속회 예배로 잘 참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저의 목회 생활 속에 큰 힘이 됩니다. 아, 오늘 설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아멘. 다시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다른 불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멘. 오늘 이 시간은 본문 말씀인 레위기 십 장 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다른 불을 뭐하고 있지는 않냐고요? 담고 있지는 않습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두 명의 인물이 나오게 되는데 그게 누구일까요? 두 명의 인물입니다. 한 사람은 나답, 또 한 사람은 아비후죠. 이 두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었을까요? 따라합시다. 제사장. 제사장 예배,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준비하고 관리했던 사람들이 나답과 아비후였다는 것이죠. 그들의 부모는 누구였냐면 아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후는 어렸을 때부터 아론의 신앙을 보고 자랐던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보시면 나답과 아비후가 불에 타 죽게 되는데 왜 불에 타 죽었냐 하면 본문 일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예, 읽습니다. 시작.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아멘. 여기 보시면 여호와께서 뭐하지 아니하셨다고요? 명령하지 아니하신 어떤 거요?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들은 등불에 불을 붙였어야 되는데 한번 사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게 어떤 사진이냐면 성막 사진입니다. 성소 안에 불을 담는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불을 어디서 담았어야 되냐 하면 동그라미 쳐진 게 글씨가 작죠. 번제단에서 있는 불을 가지고 들어가서 등불에 불을 붙여야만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떤 불을 붙였다고요? 다른 불을 붙였다라는 것이죠. 정확히 성경에 나답과 아비후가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었다는 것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앞에 이야기와 본문과 후반부에 나오는 얘기를 취합했을 때 성경학자들이 주장하는 바가 세 가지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불을 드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이 되고 나니까 처음에는 두려운 마음으로 저 번제단에 가서 불을 붙여와서 이거를 등불에다가 붙여놓곤 했는데, 이제 사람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머리에 꾀를 쓰는 거죠. 가기도 귀찮고요. 시간도 안 나고요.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주섬주섬 긁어 모은 것으로 불을 지펴서 그 불을 등불에다가 붙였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성경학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왜 죽었을까? 따라합시다. 진지함. 진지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익숙함 때문에. 익숙함 때문에 진지함이 없어지는 거죠. 저도 항상 강단에 올라올 때마다 꼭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이 강단의 자리가 저한테 익숙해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익숙해지면요, 말씀 준비도 어떻게 할까요? 제가 그냥 대충 하겠죠. 뭐 주섬주섬 긁어 모아서 머리에서 쳐 짜가면서 말씀을 준비해야 되는데, 강단이 익숙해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는 것에 소홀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강단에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 강단이 익숙하지 않게 해주세요. 강단이 제게 거룩하게 불편하게 해주세요. 늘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으로서 계속해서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다 보니까 진지함은 없고 뭐가 있었다고요? 마음 가운데 익숙함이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지한 마음으로 제사를 준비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데, 진지함이 아니라 익숙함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제사를 준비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를 심판하셨다라는 것이 두 가지 학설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따라합시다. 술 취함. 성경에 술 취했다는 얘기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학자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오늘 본문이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인데요. 그 다음 구절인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시면 제사장이 뭐 먹지 말라고 기록돼 있어요? 독주 마시지 말라, 술 마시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자들은 생각하기를, 아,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불을 드리러 성소에 들어갈 때 술에 취했었기 때문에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야기 뒤에 제사장은 뭐 먹지 말라고요? 술 마시지 말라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겠구나 라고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물론 어떤 것이 정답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성경학자들이 앞에 이야기와 뒤에 이야기를 취합했을 때 이 세 가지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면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예배 드릴 때 술 마시지 말라 뭐 이런 게 아니면, 물론 술 마시면 안 되지만 뭐 진지함을 가져라, 뭐 다른 불을 붙여라, 이게 총취합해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레위기 십 장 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따라합시다. 거룩함. 거룩함으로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예배 드린 세월 정말 많으시죠. 뭐 칠십 년, 팔십 년, 적게는 이십 년, 최소 십 년들은 되실 텐데, 그렇게 예배 자리에 오래 앉아 있으시다 보면 예배가 점점 어떻게 될까요? 나의 삶 가운데 익숙함으로 찾아온다는 거예요. 아무런 기대감도 없이 그냥 익숙한 마음으로 예배당 와서 가만히 말씀 듣다 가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결론적으로 봤을 때 두 가지 나눌 겁니다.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첫 번째, 두려움으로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두려움으로. 우리들의 눈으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시죠. 근데 여러분, 만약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으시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앉으셨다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열한 시 예배는 드리고 있고요. 예수님께서 이 예배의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예배 드리게 될까요? 어, 막 두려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될 거예요. 자세도 흐트러지지 않으려 하고, 우리 주님은 내 생각까지 관철하시는 분이니까 다른 생각 안 하려 하고, 우리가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익숙함에 속다 보면 예배 가운데 뭐가 없어져요? 두려운 마음이 없어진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예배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따라합시다. 기대함. 기대함으로 예배드리는 거죠. 예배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주셔요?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이 은혜와 복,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에는 최선을 다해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이 은혜와 축복을 뭐하라는 거예요? 기대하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예배드릴 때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영광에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예배를 통해 나에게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했어요? 거룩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했어요. 첫 번째, 거룩한 마음으로 예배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두려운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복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 많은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와 동시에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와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한 성도 한 성도의 믿음과 신앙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예배의 모습을 받아주셔서 매 순간 올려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예배, 최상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예배자들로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속회 질문 나눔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예배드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자유롭게 한번 나눠봅시다. 자유롭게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자유롭게 자유롭게 속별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 분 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한 일 분 정도 남았네요. 이제 마무리 지어주시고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드려진 예물 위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형식적인 예물이 아닙니다. 속도원끼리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담아 모이고 모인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바칩니다. 우리 일속 드립니다. 이속 드립니다. 삼속 드립니다. 사속 드립니다. 오속 드립니다. 육속 드립니다. 칠속 드립니다. 팔속 드립니다. 남선교속 드립니다. 하나님, 믿음의 예물 위에 주님의 응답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각 속이 날마다 부흥되게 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는 속회 예배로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를 시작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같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부어지는 복된 인생으로 주님 삼아 주옵소서. 나를 위해 일주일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힘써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하나님 앞에 예배다운 예배 드리겠노라, 거룩한 마음으로 예배하겠노라 결단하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